우선은 국세적으로 조사 대상자를 선정할 때 개인 간의 현금 거래라든지 아니면 계좌 이체가 막 이루어지는 경우에 우리 세무조사 대상이 되는 거 아니냐, 우리 가족 간의 계좌를 다 열어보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는데 7월 28일에 국세청에서 AI를 도입한 이제 탈세를 적발하겠다, 그리고 그것을 고도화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AI를 이용해서 세무조사의 대상자를 이제 선정하는 방식은 도입이 됐고요. 1월부터 법인에 대해서도 도입을 했고 8월 1일부터, 그러니까 오늘부터 개인에게도 도입을 하겠다. 이것 때문에 지금 SNS에서 확대되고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세무조사 선정에 대해서는 금융거래 내역을 그때부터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탈세 목적이라든지 어떠한 혐의점이 있을 때 법적 근거에 의해서 금융조회를 하게 되고 그때 했을 때 AI를 도입해서 그것을 분석하는 것을 할 수는 있지만 그 이전부터 금융거래 내역을 어떠한 혐의점 없이 국세청이 그냥 들여다볼 수는 없거든요.
네.